가족이란 함께 살아가는 존재. 함께 웃고 함께 울며 하루를 지탱하는 힘. 가족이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한 경남. 이천이십오 년 저는 육아휴직을 선택했습니다. 교사라는 일, 아빠라는 이름을 넘어 가족과 더 가까워지고 싶었습니다.
아이 손을 잡고 등원하는 시간이 이젠 저에게 가장 익숙하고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하루 세 번의 설거지, 두 번의 빨래, 한 시간의 청소. 이 모든 일은 아이들의 편안한 성장을 위한 작은 배려입니다.
어, 이전에는 저 혼자 많이 감당을 했었는데 어, 이제는 자연스럽게 같이 나눠서 하게 되고 같이 아이를 키우고 있구나 이런 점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함께한 시간만큼 우리는 더 단단한 가족이 됩니다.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며 자라는 가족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우리에겐 늘 다정한 하루가 함께합니다. 가족이 함께 움직이며 서로를 돕고 있죠.
누군가가 해야 된다고 역할을 정하거나 굳이 나누지 않아도 서로 생각하게 되고 위하고 챙겨주게 되더라고요.
누군가는 저를 위해, 누군가는 아이를 위해 하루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아내한테도 늘 편하게 쉴 수 있는 키다리 아저씨 같은 아빠가 되고 싶습니다.
가족들 덕분에 누군가를 돌볼 수 있는 큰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손주 보는 재미도 너무 좋고 진짜 기쁨이 두 배 되는 것 같아요.
저녁 준비로 분주한 우리 집. 아이도 외삼촌도 남편도 저도 서로 다른 리듬이지만 함께 살아갑니다.
시아버지처럼 튼튼한 외삼촌은 저희 가족은 진짜 중심이에요. 아이한테는 튼튼한 할아버지 같고 저희 부부에게는 말 없이 옆에 지켜주는 아버지 같은 분이시죠.
우리는 어디를 가도 같이 다닙니다. 아빠, 엄마, 외삼촌. 가족의 모양은 달라도 따뜻함은 같으니까요. 남편과 아이들의 응원, 외삼촌의 지지로 따뜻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힘차게 노력하고 있는데요. 저에겐 정말 큰 선물과 같은 가족입니다.
저희 가족은 한마디로 행복 충전소라고 말할 수 있죠. 앞으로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해서 행복해요.
우리 가족의 하루는 누구 하나만의 몫이 아닙니다. 서로를 챙기고 각자 맡은 자리를 지키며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엄마보다는 저랑 함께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어, 친구같이 생각도 해주고 아이들이 모두 저를 좋아해 주는 것 같아서 저도 더 열심히 하려고 계속 노력 중에 있습니다.
육아와 가사, 딱 나누진 않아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균형을 찾았습니다. 서로가 있어야 가능한 일이죠.
이제는 아빠가 없으면 저희 집이 안 돌아가요. 아이들이 아빠를 먼저 찾고 저도 그만큼 부담이 덜해진 것 같습니다.
가족센터에서 함께한 시간들은 우리가 가족으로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고마운 순간들이었습니다. 함께 키우고 함께 웃는 우리 가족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행복하고 행복한 가족입니다.
누구 한 사람에게 기쁜 일이 생기면 우리 집엔 자연스럽게 파티가 열립니다. 툭하면 파티, 그게 우리 가족만의 방식이죠. 우린 축하할 이유를 굳이 만들지 않습니다. 그냥 서로의 성장을 함께 바라보고 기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네, 이렇게 가족들이, 남편이, 아이들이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니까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잘 해보자는 다짐이 돼요.
아이들이 각자의 길을 즐겁게 가는 건 자신이 존중받아온 기억 덕분이에요. 우린 함께 웃으며 지켜봤을 뿐이죠.
어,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잘못을 하더라도 어, 그것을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저 위로하고 응원하고, 또 누가 잘한 일이 있으면 서로 칭찬하고 같이 파티를 벌이는 그런 우리 집의 풍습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의 기쁨을 진심으로 함께하는 것. 그게 우리가 가족인 이유입니다. 스물일곱, 세상 물정 모르던 제가 처음 엄마가 됐습니다.
우리 아이는 또래보다 조금 일찍 세상에 나왔지만 아이가 커가면서 노래를 따라 부르는 걸 보니 정말 놀랄 만큼 잘하더라고요. 그게 우리에겐 희망이었어요.
그렇게 아이는 판소리를 시작한 지 팔 개월 만에 무대에 섰고 세상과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사람들도 쉽게 하지 못하는 판소리를 해내는 걸 보면 참 대견스럽고 어, 여동생 남동생들도 무대에 서기 쉽지 않은데 어, 언니나 누나가 해내는 걸 보면 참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어렵고 긴 날들이 있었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울타리가 되어줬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자기 길을 걷고 저는 제 삶을 조금씩 다시 살아봅니다.
같이 모여서 똘똘 뭉쳐서 더 한마음같이 더 행복한 그런 가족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삶에도 조용히 봄볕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다섯 남매가 함께 자라는 곳. 모양은 다 달라도 마음만큼은 꼭 닮아 있습니다.
어, 처음에 가르친 게 아닌데 아이들이 서로 챙기기 시작했고 그게 우리 가족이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는 힘인 것 같아요.
누군가는 중심이 되고 누군가는 다정한 손길이 됩니다. 우리 집엔 모두의 역할이 있습니다. 주말이면 짧은 여행처럼 우린 시골로 향합니다. 흙냄새와 바람 속에서 서로를 더 깊이 마주하게 되는 시간이죠.
어, 아이들이 땅을 만지고 자연에서 서로 함께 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함께 서로 도와가는 삶을 배우는 것 같아요.
서로가 있으니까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이 참 고맙고 따뜻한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은 서로 배우고
지켜내는 소중한 울타리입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뒤 두 아들과 고향 하동으로 돌아왔습니다. 희망이라 부르기엔 너무 멀고 아득한 시작이었죠.
처음에 저희가 이쪽에 내려왔을 때는 정말 폐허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과연 여기에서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됐어요. 어, 감사하게도 저희 큰아들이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고, 아픈 손가락인 저희 작은 아들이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우리 아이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게는 어, 큰 힘이 되었고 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주변 분들의 도움에 답하고 싶어 시작한 문예교실. 늙음하게 상도 다 타본다며 웃으시던 그 말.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네, 아버지의 자리를 대신해서 어머니의 곁을 지키고 싶어서입니다.
저도 어머니 걱정돼서 최대한 자주 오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가족의 땀과 눈물이 지금은 누군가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붙잡아주는 희망입니다.
우리 가족에겐 익숙한 주말의 시작이에요. 함께 봉사하는 이 시간, 우리는 서로를 가장 가까이 느낍니다.
처음엔 놀러 가는 줄만 알았던 아이들이 어느 순간 제가 해드릴게요 하면서 봉사하는 걸 참 즐기더라고요.
정성껏 만든 음식을 드리거나 최선을 다해 발을 마사지해드릴 때 다음에 또 와줘 라는 말이 우리 가족에게 더 큰 힘이 됐습니다.
가족끼리 진짜 많이 웃고 이야기할 수 있는 소통의 시간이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십 년 넘게 함께한 봉사, 그 경험이 아이들의 길이 됐습니다.
되돌아보면 우리 가족은 늘 함께였어요. 어려움도 많았고 기쁜 것도 많았지만 그 손을 놓지는 않았죠. 가족이란 이름으로 시작된 이 길이 누군가에게 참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족이 함께 걸어가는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밝히는 빛이 됩니다. 벅찬 일정 앞에서 숨이 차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조용히 심호흡을 합니다. 할 수 있다고 마음속으로도 다짐합니다.
네, 저는 결혼 이민으로 중국에서 왔습니다. 처음에는 이 모든 게 낯설고 막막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옆에서 묵묵히 지켜줬습니다. 우리는 처음에 서로 서툴렀지만 지금은 가족이라는 말의 의미를 새롭게 만들고 있어요.
아픈 시어머니와 시누이, 아이까지 책임져야 했던 시간들. 비 오는 날도 눈 오는 날도 그 무게를 함께 들어준 남편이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아들과 가족들 덕분에 저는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일으켜주는 고마운 존재인 것 같아요.
우리는 늘 함께입니다. 힘든 날이 지나고 이제는 서로를 안아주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옆에서 지켜보는 거였습니다. 같이 버티고 같이 웃어주며 이렇게 우리 가정을 지키고 서로를 진심으로 지켜내왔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우리 가족은 가장 큰 희망이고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가족이 따뜻하면 세상도 그렇게 조금씩 따뜻해집니다. 행복은 가족과 함께 온다. 가족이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한 경남.